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오늘 말씀은 전도서 구 장 기쁘게 받으셨음이라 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전도서 십이 장 중에서 구 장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전도서의 결론이 나올 때가 되었죠. 오늘은 중간 결산과도 같은 전도서의 메시지입니다. 솔로몬은 그 답을 어떻게 내고 있는가? 지금까지 말했던 것처럼 아, 인생은 헛된 거야. 그래서 즐겁게 살아야 해. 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혜자인 솔로몬 자신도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인생을 다 알 수 없다라는 것을 중간 결론으로 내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지혜자인데 인생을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결론이 될 수가 있는가? 너무나 결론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솔로몬이 인생을 모른다라고 할까? 오늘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생이 내일 일을 모르고 모든 인생이 일반이기 때문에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 솔로몬이 또다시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 손안에 있으니 라고 되어 있죠. 서두에서부터 key sentence라고 하는 핵심 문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더라. 이것이 정답이더라는 것이죠. 인생의 모양은 제각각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눈으로 보기에 선하든지 악하든지 잘 되든지 못 되든지 그 모든 일들을 열어보니 하나님의 손 아래 있더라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서유기의 주인공인 손오공이 구름을 타고 사방팔방으로 내달려봐도 어떠한가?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다 이런 말을 하죠. 그것처럼 모든 인생들이 넘어지기도 하고 일어서기도 하며 실망하기도 하고 화해하기도 하고 또 불안해하기도 하며 평안을 누리고, 누리기도 하는데 이런 모습은 계속 변하나 모든 행위 또한 하나님 손안에 있더라. 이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모든 인생이 돌아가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이어서 사랑받을런지 미움받을런지 사람을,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사람이 아무도 미래의 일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싶으니 점집이나 무당에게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귀신들도 과거는 잘하는데 미래는 잘 맞추지를 못하죠. 미래 일은 사람도 모르고 점쟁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시더라. 믿는 자라고 해도 내일 일이나 장래일이나 내후년에 있을 일을 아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지금 하지만 결과적으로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힘든 고난 중에 믿음으로 살아내느라 고생 많았다. 눈물을 닦아주면서 칭찬으로 결론이 날지, 아니면 네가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너의 신앙은 껍데기와 같았다. 나는 너에게 실망했다. 너를 모른다 책망하실지 그 누구도 알 수 없고 장담하기 어렵더라. 사랑받을지 미움받을지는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인생이라고 오늘 전도자가 얘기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도서의 결론을 모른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너무 소망이 없는 일이 아닌가, 너무 우리 인생에 무관심해 보이는 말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지혜가 많다면 아무것도 모른다가 아니라 소망이 있다라고 말해주면 안 되는가. 그런데 모른다라는 말과 하나님 손안에 있다는 말이 이것이 소망이 있다는 말이 됩니다. 어떻게 그런 뜻이 되는가?
우리 중에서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죠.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나서 말로 범죄하고 생각으로 죄를 끊임없이 묵상하며 행동으로 죄 짓는 것이 인생입니다. 모두가 자격 미달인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잘못될 수밖에 없고 잘될 것도 하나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알아갈수록 내가 그 아는 것이 어쩌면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미래를 다 안다면 하나님이 필요하겠습니까? 내가 모든 길을 안 가봐도 미리 그 길을 다 알고 있다면 고난의 길을 누가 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못 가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모르는 것이 낫고 지혜가 좀 부족한 것이 나으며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낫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중간 결산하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미움받는 인생에서 사랑받는 인생에 더 가까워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불확실한 인생에서 확실한 인생으로 변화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이 누군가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 깨끗하지 아니한 자와 제사 드리는 자와 제사 드리지 않는 자, 이 모두가 일반이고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우리는 많이 알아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지혜가 있어야 소망이 있고 내게 남들이 없는 지식이 있어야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알면 좋은 것이고 내가 모르면 나쁜 것인가? 꼭 그렇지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보니 몰라도 좋은 일이 있고 알아도 나쁜 일이 있더라. 그러나 여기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더라 라고 오늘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보면 모르도록 인생을 세팅해 놓으셨다라는 것이죠. 의인과 악인이 일반이고 깨끗한 자와 부정한 자가 일반이며 예배자와 예배를 모르는 자가 매 한 가지더라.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손해가 아닌가? 눈에 띄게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믿지는 일이 아닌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하더라는 것이죠. 주님을 믿으면 어떤 질병도 예외 없이 다 사라진다라면, 하나님을 섬기기만 하면 누구든지 돈이 십억 이상 생긴다면 누가 믿지 않겠습니까? 누구라도 가정예배 다 같이 한 번만 드린다면 자녀들이 사자 붙는 직업을 가진다. 이렇게 눈에 보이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면 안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는 것이죠. 다 믿게 되는 것이죠. 매일매일 밤하늘에 한 번씩 나타나셔서 천사들을 보여주시고 하늘 보좌의 영광과 보화들을 보여준다면 누가 안 믿겠습니까? 눈에 확연히 띄는 만큼 믿는 사람도 눈에 띄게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솔로몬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게 감추어 두시면서 믿음을 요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 사실을 믿는 것은 팩트일 뿐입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바라는 것들의 실상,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고 모든 것이 일반인 것 가운데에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몰라도 소망이 있는 것이죠. 내가 지혜가 부족해도 희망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가? 내가 몰라도 하나님께 답이 있다라고 외치는 인생, 복된 인생인 것이죠. 나는 무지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축복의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의 손안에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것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인생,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사랑받게 되는 인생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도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여기서부터 해 아래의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줍니다. 그것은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라. 인생들을 보니 평생 동안 품는 악과 미친 마음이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미친 마음이 무엇인가? 이것은 악으로 가득한 광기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죄성으로 인해서 압도적인 불순종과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지배적이라는 것을 솔로몬이 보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솔로몬 자신의 마음에도 가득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평생을 그렇게 욕심대로 살다가 노년, 노년이 되어서 뒤늦게 깨닫게 되었더라. 이 말씀을 우리가 적용해 본다면 우리는 모든 사건과 일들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내가 집 문제로, 자녀 문제로, 또 지금 갈등하고 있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 손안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또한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는 자들이다 라는 것이죠. 나의 미래를 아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듬어 가시는 중에 생기는 일들이 오늘 나의 처해진 환경과 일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모든 인생이 일반이고 별 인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모든 것을 눈에 보이지 않게 감추어 두셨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 그 감추인 것을 오늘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감추어 두신 것과 내 마음에 감추어 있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는 것이죠. 또한 내 마음에 오늘도 악이 가득한 것과 평생 품고자 하는 미친 마음은 무엇인가, 이것을 깨닫게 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전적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품고 있는 향방 없는 광기와 열심이 무엇인가, 그것을 객관화하고 한 가지를 내려놓는 일을 해야 하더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의 악 한 가지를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 사랑받는 인생이 되게 된다. 오늘 저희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깨닫고 오늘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한 가지의 적용을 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을 모르는 이유 두 번째는 결국은 모두가 죽기 때문이더라. 사 절에 보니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솔로몬이 잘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한 가지가 A가 B보다 낫다, 이런 비교급의 표현을 이 전도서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두 손에 가득하여 바람을 잡는 것보다 평온한 것이 더 낫다. 가난하고 지혜로운 젊은이가 경고를 모르는 왕보다 낫다. 전도서에서는 이런 비교의 표현이 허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이 표현의 의미가 무엇인가? 성경에서 개는 부정적인 표현으로 더 많이 사용됩니다. 무가치한 자나 무시당하는 사람, 경멸의 대상을 비유적으로 말할 때 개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그래서 므비보셋도 다윗에게 죽은 개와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그에 반해 사자는 어떻게 쓰이는가? 사자는 밀림의 왕자인 것처럼 매우 강한 존재나 권세자를 이야기할 때에 이 단어를 많이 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무리 대단한 권세를 가졌어도 하나님을 떠난 죽은 어, 이런 사자보다 미약하고 보잘것없어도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작은 자, 작은 개가 훨씬 더 낫다. 이런 의미를 말하고 있더라. 솔로몬은 정말 표면적으로 사자의 모습을 하고 있었죠. 물질적으로 부귀가 넘치고 군사적으로는 강대국이며 처와 첩들이 천명이니 사자 중에서도 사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대단한 권세라도 다윗보다는 못한 것이죠. 다윗은 솔로몬에 비하면 엄청난 영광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말과 병거도 솔로몬에 비하면 아주 부족하였고 처와 첩들도 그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다른 나라와의 동맹과의 관계도 훨씬 더 미약했더라. 그런데 다윗이 무엇이 더 대단했는가? 산 개와 같이 하나님 앞에 살아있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이 살아있었고 그의 신앙이 죽지 않은 상태로 하나님 앞에 서 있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도 죽은 사자로 사는 것보다 살아있는 개로 살아가는 것을 더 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산개와 죽은 사자의 차이가 뭔가? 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산자와 죽은 자 이 둘의 차이가 죽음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산자들은 죽음을 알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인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인생의 끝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디로 돌아갈지를 이미 깨닫고 있더라. 그런데 죽은 자는 어떤가? 죽을 것을 알지 못하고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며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사는지도 잘 모르고 있더라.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 하는가? 그들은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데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죽은 자들은 죽음을 생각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의 영광과 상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이 땅이 영원할 것처럼 살았기 때문에 잊어버리게 된 것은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기록되어야 할 그들의 이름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산자들은 어떠한가? 그들은 세상에서 누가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고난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봤더라. 세상에서 상과 영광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수고가 하나도 잊혀지지 않고 그들이 모든 보상으로 이름이 기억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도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 중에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어, 계속 죽은 자들의 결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죽은 자들도 사랑하기도 했고 시기하고 미워하기도 했다. 이렇게 두 가지 반대되는 감정만 기록한 것은 이들도 마음에 맞으면 사랑했고 마음에 맞지 않으면 미워했다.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희노애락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 또한 부질이 없는 이유가 그 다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기 때문이다.
이들이 땅에서 한 수고가 인정되지 않고 그것에 대한 보상을 땅에서 다 받았기 때문에 돌아갈 몫 한 가지가 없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것을 어떻게 적용하는가? 우리는 날마다 무엇을 점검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이 살아있는가? 심장은 뛰고 있는가? 나는 호흡하고 있는가? 이것을 끊임없이 점검해야 됩니다. 수많은 고난과 사건 속에서 피투성이라도 하나님 앞에 살아있으라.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로 남겨져야 되더라는 것이죠. 여전히 죄와 욕심 가운데 살아가면서 죽은 신앙을 갖고는 있지 않는가? 계속해서 사자와 같은 권세만 바라보면서 물질과 명예와 세상이 알아주는 것들만 쫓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죽은 사자가 되지 않도록 매일 말씀의 생기를 불어넣고 영적인 심폐소생술을 받는 것이 오늘 이러한 말씀이더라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신앙의 경기를 하되 땅의 것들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영원히 잃어버리지 않는 상을 위해서 말씀의 법대로 수고하는 법을 배워가야 되는 것이죠. 경기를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경기를 해야 됩니다. 그 법을 모르면 방향을 잃고 헛수고를 하게 되기에 규칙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이더라 라는 사실이죠. 오늘도 기도할 때 우리는 죽은 사자가 아니라 산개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수고를 잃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인생을 왜 모르는가? 주어진 것을 이 땅에서 누릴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더라. 칠 절에 보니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라. 지금 이 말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쾌락 따라 살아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세상 즐거움에 취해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의 말을 하고 있죠. 특별한 쾌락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일상 가운데 즐거워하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노년에 깨달은 것이 바로 이러한 것이죠. 자신이 열심히 달려왔는데 한 번도 현재를 누린 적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잠깐 다른 나라 왕들이 방문해서 칭송을 하면 만족하는 듯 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해서 부러워할 때에는 누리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나온 과거에 대해서는 후회하고 미래는 걱정하면서 사는데 궁궐인데도 하루를 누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과거에는 아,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방 여인들과 통혼을 조금 덜했으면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방 공주들이 우상을 갖고 오더라도 제사 드리는 것을 허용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아, 과거에 매여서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이 미래에는 어떻게 하면 지금의 부귀와 영화를 유지할까, 또 지금처럼 이 지혜와 지식을 어떻게 하면 잃어버리지 않을까, 왕위를 지키려고 애쓰다 보니 미래를 생각하는데 평안을 다 뺏기는 모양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 일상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지만 즐겁지가 않았습니다. 귀한 포도주를 마셔도 마음에 평안이 하나도 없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뭔가? 과거에 매이는 것도 아니고 미래를 두려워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허락해 주신 하루를 즐거운 마음으로 누리는 것, 주어진 일상에서 기뻐하는 것, 이 일을 원하시고 받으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죠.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의복을 희게 한다. 그리고 기름을 바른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의 복장과 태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흰 옷을 입고 기름을 바르는 자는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이렇게 행했다라는 것이죠. 하루를 살아가는데 마치 잔치집에 들어가는 사람처럼 기쁘게, 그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것을 오늘 솔로몬이 권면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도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하나님께서 잔치집에 참여할 자처럼 살아가라고 하시는데 혼자는 조금 외로울까봐 한 사람을 더 붙여주셨죠. 그래서 배우자와 어, 그 아내와 남편과 함께 즐겁게 살기를 원한다. 인생의 희노애락도 나누며 맛있는 음식도 먹으며 가정을 아름답게 꾸려나가는 것, 그것이 네가 받은 몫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어쩌면 자신이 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한 사람의 배우자로는 만족할 수 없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몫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고 누릴 줄 모르는 욕심 때문에 천명을 얻어들였죠. 그렇게 많으면 더 좋겠다 생각했지만 그것이 이후에 보니 고통임을 깨닫게 됩니다. 수많은 이방 공주들, 아내들을 슬프게 하였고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자신도 또한 만족하지 못하는 일이 되어버리게 되었더라. 그러니 솔로몬 자신처럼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주신 몫을 깨닫고 하나님이 한 사람의 배우자를 통해 주신 즐거움을 잘 누리라. 자신의 약재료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십 절에 보면 네 손이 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마지막에 무시무시한 말로 마무리를 하고 있죠. 힘을 다하여 일해라. 그런데 스올에 들어가면 그런 거 아무것도 없다. 이거 열심히 하라는 말입니까? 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주어진 인생을 즐거워하면서 누리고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 안에서 행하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면 부질없는 것이 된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자신처럼 아무리 열심히 살아왔든지 아무리 열심히 일했든지 그것이 하나님 밖에 있는 일이라면 스올에 빠지는 것인데 그곳에는 지혜와 지식도 아무런 의미가 없고 부질이 없다. 그러니 우리는 하루를 살아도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루를 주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데 늘 잔치에 참여하는 자와 같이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가족들과 된장찌개를 끓여 먹어도 즐거워하고 함께 맛있는 음료를 마셔도 기뻐하며 배우자와 광야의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나누면서 즐거워하는 것, 그 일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더라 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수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리는 것이며 나의 최선보다 더 귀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선물로 알고 흰옷을 입고 기름 바른 자와 같이 잔치에 참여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세비공동체 모든 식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불신자와 어, 일반인 것 같아서 내가 품고 있는 어, 세상 열심과 미친 마음은 무엇입니까? 나는 산개와 죽은 사자 중에서 어느 쪽의 신앙에 가깝습니까? 현재 식사를 해도 배우자와 함께 있어도 한 가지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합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일반이고 의인과 악인이 일반이 되도록 감추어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따라갔기에 신앙이 무슨 소용이 있냐고, 믿음이 나를 책임져 주지 못한다라고 외치며 세상에서 미친 마음을 품고 열심을 내던 자가 저의 인생이었습니다. 그것이 정말 나에게 허락하신 몫을 모르는 인생이었습니다. 솔로몬처럼 그렇게 모든 것을 알지 못해도 오늘 산개와 같이 살아있는 인생이 되라고 오늘 이 말씀을 부어주셨습니다. 나의 미래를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정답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 전체를 붙들고 가시는 주권자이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잔치에 참여하는 자와 같이 누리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셨는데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식사를 해도 즐거워하고 배우자와 함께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도 기뻐하며 하나님이 받으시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한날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